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많은 팬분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아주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바로 크로스오버 가수이자 팬텀싱어 시즌 일과 불타는 트롯맨의 우승자인 손태진 씨의 첫 단독 팬미팅 You Are My Sunshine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번 팬미팅은 손태진 씨에게도 팬들에게도 정말 의미 깊은 행사였습니다. 데뷔 이후 다양한 무대에서 활동해왔지만 그가 단독으로 그리고 대규모로 팬들과 만나는 자리를 마련한 건 이번이 처음이었기 때문이죠. 그동안 무대를 통해 음악으로 감정을 전달해왔던 그가 이번엔 한층 더 가까이에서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든 것입니다. 행사는 서울 광진구에 위치한 예스이십사 라이브홀에서 열렸습니다. 이곳은 중간 규모의 공연장으로 음향과 조명이 전문적으로 갖춰져 있어 아티스트의 무대를 더욱 생생하게 전달해줄 수 있는 장소입니다. 무엇보다 관객과 무대 사이의 거리감이 적어 팬들이 손태진 씨의 표정 하나하나까지 온전히 느낄 수 있는 환경이었어요. 이 팬미팅은 단순한 공연이 아닌 손태진 씨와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이야기의 장이었으며 그만큼 감동과 설렘이 가득했던 시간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팬미팅에서 주목할 만한 부분 중 하나는 바로 막대한 티켓 매출입니다. 행사는 총 이틀간 진행되었으며 삼 회에 걸쳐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한 회당 약 일 점 이영영 명의 관객을 수용할 수 있었고 이를 모두 합치면 약 삼 점 육영영 명의 팬들이 현장을 찾은 셈이죠. 티켓 가격은 좌석 등급에 따라 구십구 점 영영영 원에서 백오십 점 영영영 원까지 다양했는데요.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전 좌석이 순식간에 매진될 정도로 엄청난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는 손태진 씨의 인기가 단지 방송 속 이미지에 그치지 않고 실제 현장에서도 강력한 팬덤을 형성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였습니다. 이 모든 티켓이 매진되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단순 계산으로도 이번 팬미팅의 티켓 판매 수익은 무려 사십억 원 이상. 이는 단순한 팬미팅을 넘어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공연 시장에서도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만한 수익원은 바로 공식 굿즈, merchandise 판매입니다. 이번 팬미팅 You Are My Sunshine에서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의 정체성과 매력을 다양한 형태의 제품으로 구현한 굿즈들이 함께 공개되었습니다. 현장에서는 팬미팅 전용으로 기획된 한정판 포토북, 손태진의 친필 사인이 들어간 메시지 카드, 감성적인 디자인의 스티커 세트, 소장용 수건, 타올, 키링, 열쇠고리 등 다채롭고 정성스럽게 제작된 상품들이 진열되어 있었으며 온라인 공식몰에서도 동시에 판매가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손태진 팬덤의 높은 충성도와 수집 욕구입니다. 팬들은 단일 품목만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세트 전체를 소장하거나 여분으로 두세 개씩 구입하는 경우도 많았으며 현장 굿즈 부스는 공연 시작 전부터 긴 줄이 형성되며 활기를 띠었습니다. 이러한 구매 행동은 단순한 소비를 넘어 팬들의 애정과 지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문화현상처럼 보이기도 했습니다. 관계자 및 업계 추정에 따르면 이번 팬미팅에 참석한 관객 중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굿즈를 구매했으며 객단가 한 명당 평균 구매 금액은 삼십 점 영영영에서 오십 점 영영영 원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추산하면 굿즈 판매를 통한 총 수익은 약 십억 원에서 최대 십오억 원. 이러한 수익은 단순한 부가 요소가 아니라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를 강화하고 팬들과의 유대감을 유지하는 중요한 매개체로 작용하며 현대 공연 산업에서 굿즈의 전략적 중요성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주목할 수 있는 수익원은 바로 광고 계약과 브랜드 협찬을 통한 간접 수익입니다. 손태진 씨는 현재 다양한 브랜드의 전속 모델로 활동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아이엔엔오엘에이비, 이노랩, 메디큐브, 메디큐브, 에이치와이, 구 한국야쿠르트 등은 그의 이미지와 맞는 프리미엄 브랜드로 꼽힙니다. 이러한 브랜드들과의 관계는 단순한 모델 계약에 그치지 않고 이번 팬미팅과 같은 공식 행사의 후원사, 스폰서로 자연스럽게 연결되었습니다. 현장에서는 해당 브랜드들의 홍보 부스, 피알 부스가 설치되었거나 굿즈나 프로그램 북에 브랜드 로고가 노출되기도 했으며 일부 팬에게는 브랜드 협찬 샘플이 증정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브랜드 입장에서도 손태진 씨의 팬층은 소득 수준이 일정 이상이고 충성도가 높은 소비자 그룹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이러한 팬미팅 현장은 제품을 효과적으로 노출시키기에 매우 이상적인 플랫폼입니다. 행사 자체가 브랜드 마케팅의 일환이 되면서 손태진 씨는 행사 후원 계약을 통한 추가 수익도 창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또한 팬미팅을 전후로 공개된 다양한 숏폼 콘텐츠, short-form content, 예를 들어 무대 비하인드 영상, 팬 리액션, 하이라이트 클립, 그리고 브랜드와 연계된 에스엔에스 캠페인 영상은 유튜브, 인스타그램, 틱톡 등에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브랜드의 자연스러운 간접 홍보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콘텐츠는 단기적으로는 영상 플랫폼 수익을 창출하고 장기적으로는 손태진 씨의 브랜드 파워와 콘텐츠 영향력을 확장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이름이 언급되는 모든 콘텐츠가 브랜드 가치 상승과 연관되어 움직이는 구조가 형성된 것이죠. 결과적으로 이번 팬미팅은 단순한 무대 공연을 넘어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기업 파트너십 시장에서도 큰 가치를 지닌 인물임을 입증해낸 사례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주목할 수 있는 부분은 후반 제작 콘텐츠와 이 차 수익 창출입니다. 이번 팬미팅 You Are My Sunshine 은 단순히 현장에서 끝나는 이벤트가 아니라 그 전체 과정을 고화질로 전문 촬영하여 향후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로 활용할 수 있도록 기획되었습니다.
우선 공연 전 과정을 담은 영상은 온라인 유료 스트리밍 버전 또는 블루레이, 블루레이 패키지로 발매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팬미팅에 직접 참석하지 못한 해외 팬들과 다시 그 감동을 느끼고 싶은 팬들에게 큰 가치를 제공하며 콘서트 종료 후에도 지속적인 디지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강력한 채널이 됩니다. 또한 팬미팅에서의 라이브 음원을 정식으로 편곡하여 라이브 앨범 혹은 공연 실황 기반의 디지털 음원으로 발매할 경우 멜론, 벅스, 애플뮤직, 스포티파이 등 다양한 음악 플랫폼을 통한 음원 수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손태진 씨처럼 보컬 중심의 정통 무대와 감성 표현이 강한 아티스트의 경우 현장 라이브의 감동을 고스란히 담아낸 음원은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팬층 전반에게도 큰 매력을 지니며 장기적으로 스트리밍 수익뿐 아니라 음원 차트 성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팬미팅의 폭발적인 반응과 전석 매진, 그리고 에스엔에스에서의 지속적인 앵콜 요청을 고려할 때 앞으로 앙코르 콘서트나 지방, 해외 팬미팅 확장 등 추가 공연이 기획될 가능성도 큽니다. 이러한 추가 공연은 새로운 티켓 수익뿐 아니라 굿즈 재출시, 지역별 광고 협찬, 콘텐츠 확장 등으로 이어지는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를 만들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결국 You Are My Sunshine 은 단발성 이벤트에 그치지 않고 다층적이고 전략적인 콘텐츠 구조와 확장성 있는 수익 모델을 통해 손태진 씨의 브랜드와 시장 가치를 한층 더 끌어올린 사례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번 You Are My Sunshine 팬미팅은 단순한 수익 창출의 차원을 넘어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의 브랜드와 가능성을 다시 한번 증명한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 팬미팅은 티켓, 굿즈, 광고, 콘텐츠 수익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매우 큰 규모의 매출을 달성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이름을 크로스오버, 트로트, 클래식 대중음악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으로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서 팬들과의 소통 능력, 무대 연출력, 콘텐츠 전략 등 전방위적 역량을 갖춘 올라운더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굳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성공은 향후 활동에 있어 중요한 디딤돌이 될 전망입니다. 팬들의 열렬한 반응과 업계의 주목 속에서 손태진 씨는 이제 국내를 넘어 해외 투어, 글로벌 브랜드와의 새로운 광고 계약, 그리고 보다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음악 프로젝트들을 본격적으로 전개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결론적으로 You Are My Sunshine 은 단발성 팬 이벤트가 아닌 손태진 아티스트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여는 서막이자 그의 음악 세계가 더욱 넓고 깊게 확장될 수 있는 가능성의 문을 활짝 열어준 소중한 출발점이었습니다.